구월 이십오일 교회 소식입니다. 영차영차 축제 준비기도회가 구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시월 일일 토요일까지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화요전도대가 개강합니다. 구월 이십칠일 화요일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허지숙 권사에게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월삭 기도회가 시월 일일 토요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금요 전도대를 통하여 잃은 양을 찾기 원하는 성도는 누구나 당일 오전 열 시까지 비전홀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이 인 일 조로 잃은 양을 찾아가서 권면합니다.
성전에서
성전에서 성전에서 함께
함께 함께
예배드림이
예배드림이 행복입니다.
행복입니다. 대면 예배를 대면 예배를
대면 예배를 회복합시다. 회복합시다.
회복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교우 소식입니다. 최순여 집사 소천하셨습니다. 향기로운 자판기 소식입니다. 한국 뜨레스디아스 십 기 멤버. 한국 뜨레스디아스 은혜 가운데 잘 다녀오게 하심 감사하여 차를 대접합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